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사 차, 어, 어, 사 차 요, 요 그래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성립하도록 해야 된대. 자, 예, 우리 그림 그려놓는데 얘도 조금 조작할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보다는 엑스 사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어, a를 넘기자 이렇게. 그러면 이 사 차 그래프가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식 따로 얘식 따로 한다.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지엑스야. 에프엑스는 느낌 알겠지? 알겠으면 멈추고 보지 말고 빨리 너가 풀어. 쌤 하는 데까지 끝까지 보지 말고 그리고 맞춰봐야 돼. 마이너스 a. 그래서 f'을 그림 그리기 위해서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입니다. 사 엑스 끄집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지? 그림을 그리면 영, 마이너스 일, 영, 일이 되는 거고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양수니까 얘가 양수니까 올라가는 걸로 한다. 그래서 그림을 조금 노란색으로 얘 값을 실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넣을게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되지? 에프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여기에다 넣어주는 거지, 그치? 어, 마이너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에프 영을 넣어주면 영, 에프 일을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똑같지, 그치? 사 차는 거의 대칭이어서 똑같네. 똑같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 얘는 영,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간다고. 그치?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영일 때 영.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고. 됐지? 얘가 얼마라고? 얘 값이 어 마이너스 일, 얘는 영, 얘는 일. 근데 a가 있다. 이제 지엑스가 등장할 차례. 음, 빨간색 하자. 지엑스는 마이너스 a야. 이건 선이야. 마이너스가 있든 말든 그냥 선 그어주고 범위 정하면 돼. 마이너스 어, 상관하지 말고. 얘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항상 마이너스 a보다 이 그래프가 초록색 그래프가, 그치? 여기 위에 봐봐. 요 그래프 그린 거지 너 지금. 요거 지금 그려놓은 거야. 초록색이. 지금 내가 그걸 마이너스 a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꺼야지. 이게 마이너스 a야. 됐니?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a는 어떻게? 마이너스 a는 어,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작아야 돼. 작아야 돼. 그치? 마이너스 a가, 아니, 아니다. 누가? 마이너스 a가, 빨간 선이 일보단 작아야 된다고. 그러면 a가 어떻게 해야 되니? 일보다 커야겠지. 그치? 그리고 같으면 될까? 요렇게 크, 크, 여기 같아도 돼. 왜? 여기 크거나 같다고 돼 있으니까. 그치? 크거나 같다. 오케이. 요렇게 해야 됩니다. 답은 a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